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교육뉴스는 수륜중학교 학생들이 알차게 즐기고 온 서울 투어 수학여행 소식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수륜중학교 전교생이 10월 5일부터 10월 7일까지 서울 투어 수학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첫째 날은 먼저 국립과천과학관을 방문해 여러 체험관을 견학하고 다채로운 경험을 하며 과학의 원리를 깨닫는 시간을 가졌고, 대법원을 방문해 법원 내부를 둘러보며 법원의 역사와 판사가 하는 일, 재판의 종류 등을 배우고 모의재판도 해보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둘째 날은 청계천 산책을 시작으로 서대문 형무소와 독립문을 방문해 억울하게 수감되셨던 독립운동가분들의 수감자 시설, 고문 현장 등을 보며 역사의 아픔을 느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코엑스 아쿠아리움을 방문해 바다 생물들을 눈앞에서 직접 관찰했고, 별마당 도서관을 방문해 수많은 책이 놓여있는 웅장한 도서관을 구경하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셋째 날에는 국립항공박물관을 방문해 항공의 역사, 항공산업 등에 대해 배울 뿐 아니라 직업체험도 해보며 항공 분야에 대해 탐색해보는 시간을 가졌고, 서울에너지 드림센터 방문을 마지막으로 2박 3일간의 수학여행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송경미 교장은 학생들 모두 만족했던 수학여행이었길 바라고 앞으로 더 의미 있는 수학여행을 추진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도원초등학교 전교생이 10월 7일 지역경제 활성화와 우리 고장 탐방을 위한 성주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성주 나들이는 성주 읍성, 놀벤저스, 읍내 마트, 지역 특산물 판매장 순서로 장소를 옮기며 진행됐습니다. 학생들은 예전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성주 읍성을 한 바퀴 돌면서 우리 지역 문화유산의 소중함을 느끼는 시간을 가졌고, 이어 읍내마트로 이동해 경제활동을 한 후 지역 특산물 판매점에 들러 참외로 만든 다양한 특산품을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주 나들이에 참여한 한 학생은 가을 교과서에 동네 한 바퀴라는 글이 있는데 성주 나들이 체험을 하면서 정말 우리 동네를 한 바퀴 돌며 공부한 느낌이 들었다며 성주가 참 살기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명인고등학교 외식조리과 제과제빵과 학생들이 10월 8일 성주군 신활력 플러스 사업 추진단에서 주관한 푸드트럭 메뉴 요리 경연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대회에는 1학년 학생들이 주축이 되어 총 4팀이 참가했으며 학생들은 성주군의 농특산물을 활용한 음식을 주제로 교사들의 지도를 받으며 연습한 결과물을 선보였습니다. 대회 참가 결과 참외 비프스튜, 마늘바게트, 참외 초절임을 만든 김건영 학생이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고, 참 외롭다를 만든 정원준 학생이 우수상을, 참외 속 타르트를 만든 장석현, 전병찬 학생이 장려상을, 닭강정과 꿀 참외 소스를 만든 유수헌, 김규빈 학생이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학생들을 지도한 박지원 교사는 조리 분야 전공에 대한 직무 능력과 전문성을 기르기 위한 학교의 노력이 성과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 감회가 새롭다며 소감을 밝혔고, 백경애 교장은 앞으로도 우수한 인재 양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학생들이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성주중학교는 10월 11일 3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4차 산업 관련 분야 직업체험을 실시했습니다.
변화하는 세계 속에서 학생들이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반 작업을 이해하고 진로 방향을 정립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실시한 이번 체험에서 학생들은 먼저 로봇의 구조와 원리, 간단한 로봇 조립하기, 로봇 미션 수행, 로봇 경주 등을 체험했습니다. 이어 4차 산업혁명을 대표하는 증강현실, 가상현실 콘텐츠를 이해하면서 VR 카드보드와 홀로그램을 만들었고 전문기기를 사용해 가상현실을 체험했습니다. 또한 코딩의 개념과 코딩에 관한 다양한 직업을 배우고 코딩 로봇 조립, 스크래치 명령어 실습, 스마트폰을 활용한 코딩 프로그래밍 체험 등을 진행하며 알고리즘 개념을 이해하고 각 분야에 요구되는 적성과 자격 요건을 탐색했습니다. 권정인 교장은 4차 산업 분야 직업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도가 높은 만큼 이번 체험이 학생들의 진로 설정에 많은 도움이 됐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수륜중학교는 10월 11일 학교 뒤뜰에 마련된 작은 화단에 사계절이 꽃피는 화단을 조성했습니다.
동식물과 함께하는 심리 정서 안정 지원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진행된 이번 활동에서 학생들은 사계절 내내 꽃 구경이 가능하도록 20여 종의 다양한 꽃들을 선정해 꽃을 심고 물을 줘서 정성껏 화단을 가꿨으며 바깥 활동의 활기를 느낄 뿐 아니라 대화와 소통이 오가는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송경미 교장은 코로나19로 학생들의 바깥 활동이 제한돼 안타까웠는데 이번 화단 가꾸기 체험을 통해 학생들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져 활기찬 학교 생활을 이어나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가을이 되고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사계절의 흐름을 몸소 느낄 수 있는 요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온의 변화로만 계절이 변했다는 걸 실감할 텐데요. 수륜중학교 학생들처럼 계절에 따라 새롭게 피고 지는 다양한 꽃들을 심어서 계절의 흐름을 눈으로 즐기는 것도 소소하지만 색다른 경험이 될 것 같네요. 이것으로 교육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